그룹 BTS는 지난해 말 맏형 진의 군입대 이후 개인 활동에 집중해 왔는데요. 12일 멤버 전원이 참여한 신곡 The Planet 발표와 함께 오는 6월 다양한 데뷔 10주년 이벤트와 7월 BTS 회고록 출간 소식까지 벌써부터 전세계 팬들을 설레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애경브리핑은 BTS가 준비하고 있는 최신 활동을 날짜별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2일 발표한 신곡 The Planet은 애니메이션 베스티언즈의 OST로 지난해 6월 Yet to Come 이후 11개월 만에 군복무 중인 진과 제이홉을 포함한 7인 멤버 모두가 참여해 그 의미가 더욱 큰데요. 13일 소속사 빅히트 뮤직에 따르면 이 곡은 13일 오전 9시 현재 미국, 프랑스, 호주 등 67개 국가 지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 1위를 차지하며 BTS의 변함없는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오는 18일에는 BTS 멤버 지민이 참여한 영화 분노의 질주 Ride or Die의 메인 테마곡 Angel Part 1이 발표됩니다. 지민은 첫 솔로 앨범 Face의 발매와 동시에 타이틀곡 Like Crazy가 빌보드 핫100 1위에 오르며 한국 가요사의 새로운 역사를 썼는데요. Angel Part 1을 통해 팬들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가 큽니다. BTS 멤버 슈가는 솔로 앨범 D-Day 발매 후 첫 솔로 월드 투어 중인데요. D-Day는 2016년 믹스테이프 Agust D와 2020년 믹스테이프 D2에 이은 Agust D Trilogy의 완결로 더욱 주목받았는데요. Agust D는 슈가의 개인 활동명으로 지난달 21일 선보인 앨범 D-Day의 타이틀곡 해금은 5월 6일자 빌보드 핫100 58위 진입, 앨범 D-Day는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200 2위를 차지하며 개인 최고 순위를 경신한 바 있습니다. 미국 현지 시간 지난달 26일 미국 뉴욕주 벨몬트 파크에서 시작한 월드 투어는 뉴저지주 뉴어크, 일리노이주 로즈몬트에서 큰 호평을 받았고 14일 로스앤젤레스, 16일과 17일 오클랜드에서 미국 투어를 이어갑니다. 오는 6월은 BTS 데뷔 10주년을 맞는 달인데요. 먼저 데뷔일인 6월 13일에는 BTS의 10년 활동을 기념하는 우표가 발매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우정사업본부에 따르면 기념 우표는 총 10종으로 150만 장을 발행하며 우표와 BTS의 초상이 담겨있는 기념 패키지 25만 부도 별도로 판매한다고 전했습니다. 제이홉과 슈가의 다큐멘터리 제이홉 in the Box, 슈가 Road to D-Day도 오는 6월 전세계 극장에서 개봉합니다. 10일 소속사 하이브와 배급사 롯데컬처웍스, 로시플에 따르면 이 작품은 솔로 활동에 나선 제이홉과 슈가의 솔로 앨범 제작기부터 라이브 퍼포먼스 등 활동 비하인드를 엿볼 수 있는 다큐멘터리로 오는 6월 국내를 시작으로 미국, 영국, 일본 등 전 세계에서 순차 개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BTS의 10년 역사를 담은 회고록이 오는 7월 한국과 미국에서 동시 출간됩니다. 미국 현지 시간 11일 뉴욕타임즈와 영국 가디언 등 복수의 외신은 7월 9일 BTS의 회고록 이야기 그 이상 BTS 10년의 기록이 출간된다고 전했습니다. 책은 BTS 멤버 7인과 강명석 에디터가 함께 집필했으며 미국에서는 플랫아이언 북스가, 한국에서는 빅히트 뮤직이 직접 출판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책이 출간되는 7월 9일은 BTS의 팬덤 아미 창단 10주년이기도 해 전세계 아미들에게 전하는 BTS의 뜻깊은 선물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